어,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에 반드시 필요함을 아셔야 됩니다. 세상에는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어, 물론 돈도 필요하고 세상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것이 필요하지요. 근데 인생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없습니다. 왜? 영이 죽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영을 살릴 수 없어요, 인간은요. 하나님 만날 수 없다는 얘기지요. 인간의 행위로, 노력으로, 공로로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우리에겐 그리스도가 필요한 겁니다. 또 중요한 게 뭡니까? 인간은 죄 문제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이 죄는 아까 또 말한 것처럼 선행으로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열심과 노력과 공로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왜요? 이 죄는 무슨 죄이기 때문에 원죄를 말하는데 하나님 떠나고 하나님 모르는 죄를 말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 영광이 이르지 못하나니 그랬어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영광이 떠났고 하나님 영광이 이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뭐라 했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어떤 노력으로도 그 담을 헐 수가 없는 겁니다. 인간의 공로로도 열심히도 할 수 없어요. 아무리 착하게 살고 깨끗하게 살아도 죄 문제 해결 안 돼요. 그렇잖아요. 그 죄로 말미암아 찾아오는 인간의 저주 재앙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가문의 문제, 조상의 문제, 조상의 죄, 내 자범죄 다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겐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완전 타락했고 완전 부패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아니면 우리는 해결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고 약속하신 거예요. 더 중요한 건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대요. 죄가 뭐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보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게 죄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 믿지 않는 상태가 돼버리면 마귀한테 붙잡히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상태를 뭐라 그랬냐면 너희 아비 마귀라 했어요. 마귀. 그치요? 그 너희 아비 마귀란 말은 불신자한테 한 얘기도 있겠지만 바리새인, 그때 당시에 예수 잘 믿는다는 사람들한테 한 얘기예요. 너희 아비 마귀에 났다. 너희도 그렇게 행하죠, 행하, 행하, 행하고 다니고 있구나. 그 인생은 그래서 그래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예요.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인생이 되어 있어요. 종노릇하는 인생. 그렇잖아요. 죽음을 십사 절에 보니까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
그치요? 죽음이 뭡니까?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은즉 피를 흘려서 죄사함이 없다거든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어요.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에 죄인 됐고, 그치요? 죄인 된 순간에 인간에게는 죽음이 찾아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 물론 육체적으로 살면서 돈이 필요하지요. 그러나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죄와 이 흑암에서 벗어나는 참된 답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부터 인간이 하나님 떠나는 순간부터 창세기 삼 장에 마귀 말 듣고 인간 하나님 떠나는 순간부터 하나님이 복음을 주신 거예요. 그 복음 내용이 뭐예요? 여자의 후손이 와서 뭘 상하겠다? 뱀의 머리를 상하겠다. 처음부터 얘기하신 거예요. 처음부터 흑암을 꺾었어요. 여자의 후손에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거야. 여자의 후손이 뭡니까? 그치요? 죄 없는 몸으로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남자의 후손이 아닌, 그치요? 여자의 후손을 꼴 말해요. 그 안에는 죄 없는 몸으로 성육신 하실 것을 얘기한 거예요. 근데 뱀은 뒤꿈치를 문다 했잖아요. 그치요? 그게 십자가 사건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귀가 이긴 것처럼 보이지만, 그치요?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아서 예수님 십자가 지게 한 것이 마귀가 승리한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마귀를 꺾어버린 거예요. 그게 부활인 거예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이 우리 인간에게 구원의 길을 여신 거예요. 그 구원의 길이 그리스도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음의 세력을 자 마귀를 멸할 뿐만 아니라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헐어버렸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멀었던 그 사이를 뭐라 다시 화목해 하신 겁니다. 그렇죠? 화목해 했을 때는 화목해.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되어 있었는데, 그치요? 예수 십자가로 말미암아 다시 뭐가 됐어요? 화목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해 하는 선지자요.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멀어졌던 그 죄의 담을 헐어내신 피로 말미암아 그 피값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제사장이요. 그치요? 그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죽음의 세력을 자 마귀를 멸하신 왕이신 겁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가 누구냐는 거죠. 그치요? 그 그리스도를 하신 분이 누구냐? 예수인 겁니다. 그렇죠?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 예수님 바로 그리스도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름이고 그 예수님 하신 일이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이게 명확하지 않아요, 사람들에게. 그렇잖아요. 이게 명확해야 된다니까요. 왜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절대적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떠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현장과 사람을 볼, 현장에서 사람을 볼 때 정말 여러분들이 그 눈을 가지고 봐야 돼요.
아, 지금 서, 저 사람에게 보여지는 이 모든 문제의 시작이 하나님 떠나서 그렇구나. 아, 지금 저, 저 사람이 이 죄로, 하나님 모르는 죄로 말미암아 저 주제, 저 저주 재앙 가운데 있구나. 아, 저 영혼이 흑암에 붙잡혀 있구나. 그렇죠? 그래서 인간은 영적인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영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평생 죽기를 무서워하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세상 풍속을 쫓으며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종 모든 것이 뭐가 되는 거예요? 섬기는 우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왜요? 인간이 하나님 떠나고 나니까 뭐만 남아있어요? 육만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그쵸? 이 육신된 인간이 뭔가의 것을 쫓아 살아가야 되는데 그 불안과 두려움 때문에 자꾸 뭔가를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의지하게 됐다니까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모든 것을 의지하는 가장 핵심은 뭐냐면 나라니까, 나. 그죠? 내가 불안하니까 뭐가 붙잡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불안하니까 내 자녀 때문에 불안하다 하지만 내가 불안한 거 아닙니까? 그죠? 아, 내 자녀가 저렇게 되는 게 너무 안타깝고 그래. 자녀가 불안한 게 아니라 솔직히 말하면 내가 불안한 거거든요. 자녀의 망하는 것을 보면서 내가 불안하니까, 그치요? 거기에 묶여가지고 내가 자녀를 위해서 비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하나님 만나면 되는데 만나는 길이 없으니까요. 인생은 재앙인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 창세기 삼 장의 사단의 메시지라니까. 네가 이것을 먹는 날에 네 눈을 밝아져 네가 하나님처럼 될 거야. 내가 주인 된 거예요. 그렇잖아요. 인간은 하나님 떠나는, 떠나는 순간부터 마귀의 메시지에 탁 잡힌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그리스도 아니면 안 돼요. 안 돼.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냥 나를 위해 사는 거야 다. 모르죠 다. 나는 나, 나를 위해 사는 게 아니야 하지만 솔직히 딱 가지고 들어가 보면 나라니까 나. 그래서 여러분 복음 안에서 벗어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나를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그치요? 문제 올 수밖에 없어요. 불안하지요. 두렵지요. 그 불안과 두려움을 뭔가 감추려고 하지요. 계속, 그치요? 나를 감추려고 한다니까? 그냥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뭐 노력하지요. 내가 드러나는 게 안 되면 피해의식, 열등의식에 시달리지요. 그리고 계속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내 삶의 육신의 문제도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삶 자체가 지옥 같은 거예요. 뭔가 평안도 없고 안식도 없고, 그치요? 뭔가 내 삶에 지옥 같은 문제가, 지옥 같은 삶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이게 대물림이 돼서 계속 또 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서 보내셔서 십자가로 이기게 하신 거예요.
아멘.
십자가로 이기게 하신 거예요. 다른 걸로 이길 수 없어요. 우리 골로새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십자가로 모든 것을 이기신 겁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구 장 삼 절에 십자가에서 예수님 마지막 하신 메시지가 뭐예요? 다 이루었다. 여러분, 다 이루었다는 이 갈보리산 메시지가 나의 답이 되면 돼요.
아멘.
내 인생의 과거, 현재, 미래, 그치요? 내 인생의 하나님 떠난 죄와 사단의 모든 문제를 그리스도께서 다 끝내신 거예요. 이 사실 정말 우리가 믿어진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갈보리산 언약 딱 붙잡고 그리스도 안에 모든 답이 있음을 회복하고 누리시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 맛보라고 자꾸 고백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제대로 고백하고 그 이름 부르면 반드시 흑암은 무너지고요.
아멘.
왜냐? 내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그랬어요. 분명히 이게 제 말이 아니에요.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아멘.
분명히 그랬어요. 예수의 이름은 흑암 꺾는 이름이에요. 예수의 이름은 재앙 이기는 이름이에요. 예수의 이름은 생명과 능력을 누리는 이름이에요. 그 왜? 예수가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이름 부르고 고백했는데 예수님 하신 말씀 뭐예요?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아멘.
여러분, 갈보리산 언약 딱 붙잡았는데 내 인생의 반석같이 되는 거예요. 내가 반석에 서야지가 아닙니다. 그죠? 하나님이 나를 세우지 않으시면 우리는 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를 세우시고 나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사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분이 내 인생을 이끌으셔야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축복을 누리시 바랍니다.
아멘.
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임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 행함을 하는 거지. 그렇죠? 행함을 했기 때문에 응답이 오는 게 아닙니다. 당연한 삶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기 때문에 당연하게 헌금하고, 당연하게 예수를 전하고, 당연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사는 거잖아요. 왜? 마귀로 틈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잖아요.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을 이란 얘기, 얘기하는 말이 그 말인 거예요. 행함 없는 믿음 없다고. 여러분, 믿어지면 행해지게 돼 있어요. 그렇잖아요. 당연히 연결된 고리인 거예요. 이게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진짜 믿었기 때문에. 진짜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하라는 걸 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건 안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는 하지 말라는 얘기가 많았어요. 니네가 생각하는 그, 그 복이 진짜 복이 아니야. 그렇잖아요. 어떻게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겠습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어떻게 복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대요. 우리의 생각하는 복의 개념은 뭐예요? 그렇잖아요. 자녀 복, 재물의 복, 이게 다 복이에요. 육신적인 걸 복으로 생각해. 우리의 복의 개념을 바꿔버려야 돼요. 그거 하지, 그거 버리려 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도? 솔직히 말해보세요. 우리의 기도가 나 육신 성공을 위한 기도밖에 없어요. 불신자와 똑같아요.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원하신 게 뭔가. 이 기도보다는 다 육신 성공 기도예요. 우리 교회 부흥. 그치요? 우리 가정의 부흥. 다 거기에 묶여 있어요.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뭐라고? 구하라는 거예요. 그치요? 우리의 기도가 바뀌어야 돼요. 우리의 참된 신앙생활이 뭡니까? 예수를 주인으로 고백하고 주인께서 원하는 삶을 사는 게 신앙생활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 내가 우리 교회의 주인 노릇하는 그게 아니라니까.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내가 오랫동안 먼저 교회에 왔기 때문에 내가 주인이야? 그게 아니라니까. 그런 터줏대감 같은 생각을 버려야 돼요. 그렇잖아요. 성경은 뭐라 했습니까? 재밌는 일화가 하나 있어요. 그렇죠? 예수님이 비유를 얘기해요. 어떤 그 농장의 주인이 일꾼들을 부르는데 우리말로 말하면 오전 아홉 시에 일꾼들을 불러요. 그래서 내가 달란트 이만큼 줄게. 약속을 했어요. 십만 원 줄게. 근데 열두 시에 나가서 열두 시에 나가보니까 아, 또 사람들이 또 있는 거예요. 그 일꾼 또 불러요. 약속을 어떻게 했어요? 내가 십만 원 줄게. 그래서 불러서 일을 시켰어요. 또 이제는 일을 막 마무리할 시간쯤 돼서 나가보니까 또 있는 거야. 그렇죠? 우리 요즘 대부분 한 다섯 시 정도면 다 마무리하더라고. 한 세 시 정도 나가도 또 있는 거야. 그들 데리고 왔어요. 내가 십만 원 줄게. 이제 일을 마치고 일꾼들 싹을 주는 거예요. 근데 늦게 온 사람부터 주는 거야. 십만 원. 그러면 앞에 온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야, 내가 좀 더 주겠구나. 또 똑같이 십만 원이에요.
일찍 아침 온 사람도 없어 기대했을 거 아닙니까? 또 십만 원이에요. 항의예요. 왜 우리가 일찍 왔는데 왜 나한테는 십만 원 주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랄까, 내가 너와 약속한 게 십만 원이라는 거예요. 먼저고 나중된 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구원이에요. 교회 먼저 왔다? 여러분 주인이 아니에요. 하나님 주인이에요. 신앙생활 바꿔야 돼요. 신앙생활 개념 바꿔야 돼요. 여러분 교회에서 봉사해 주는 겁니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개념 안 바꾸면 신앙생활이 다 또 우리도 모르게요. 율법적, 세상적 이런 방법으로 교회 생활해요. 서열, 위치, 자리. 여러분 장로, 권사, 집사의 직분을 주는 건 뭡니까? 교회 주인 노릇하라고 주는 게 아니라, 그치요? 교회를 세우고, 그치? 복음운동을 위해서, 전도운동을 위해서, 생명운동을 위해서 세워가는 조직인 거지, 그게 주인 노릇하는 게 아니에요. 착각하더라고 대부분 다. 아니 평신도던 개념들이 장로 딱 되니까 본인 주인 노릇해. 사사건건 모두 다 체크해. 어떤 식으로 체크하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로 체크하는 게 아니라 세상 방법 갖고 잣대 갖고 들이대버려. 그렇죠? 아, 아니 저 사람 왜 그래? 안 그랬는데 왜 그래? 아니, 그 사람 원래 그랬던 거예요. 장로란 타이틀 딱 세 번 세워, 세, 세워지니까 완전 본색이 드러나는 거지요. 누가 알고 있어요? 흑암이 알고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 바꿔야 돼요. 정말 내게 직분 주어졌다? 감사하셔야 돼. 정말 주어졌다? 감사하셔야 돼. 내가 집사로서, 내가 장로니까 권사니까 이만큼 하고 저만큼 하고, 절대 그게 아닙니다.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들이 막 십시일반 돈 해가지고 십시일반으로 하고 그런 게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개념 자체를 바꿔야 돼요. 나는 평신도니까 아, 뭐 장로들이 알아서 하겠지. 그게 아니라니까요. 신앙생활 자체를 바꿔야 돼요. 그게 세상적인 생각과 사고예요. 그렇잖아요. 그럼 내가 교회 직분 없으면 신앙생활 안 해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초대교회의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요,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십일 장에 보면, 그치요? 중재, 중직자들이 세워지는데 뭐 때문에 세워져요? 아니 가만히 보니까 교회 일을 다 사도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재정관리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일을 못하는 거예요, 전도 선교를. 그러니까 중재들 모여서 뭐라 그래요? 야, 이건 안 되겠다. 주의 종들은 전도 선교를 힘쓰도록 만들고 우리가 모든 제반을 가지고 우리가 교회 일을 하면서 독자방권.
이 개념 안 바꾸면요, 이게 예수주인이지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교회 배불리기 위해서, 목사 잘하기 위해서 절대 그 얘기 아닙니다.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아야 돼요. 신앙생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교회 생활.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교회의 머리는 누구라 했어요? 그리스도라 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의 몸이고 지체라 했어요. 지체라. 그렇잖아요. 모든 지체는 하나입니다. 한쪽 팔이 싫어서 내가 너 팔 잘라낼 거야? 이게 아니라니까요. 유 목사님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 입이 어느 날 보니까 아, 자기는 맨날 뭘 열심히 하는데 이 팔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여. 그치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여. 그러니까 입이 너무 열받아가지고 안 먹어! 그래서 입을 다물어버렸어. 어떻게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 우리가 복음 안에서 진짜 걸 누리고 가셔야 돼요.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아야 돼. 하라는 거 해야 돼요. 뭐 해야 됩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진짜 내 인생의 주인을 고백하고, 그리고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 선교를 위해서 내 인생과 내 삶에 하나님 원하시는 그리스도 복음 가지고 사는 게 우리의 삶인 거예요. 교회를 세우고, 그치요? 내 현장에서 빛의 망대 세우고, 성도 성들 돌아보고, 현장에 무너지는 사람들 돌아보고 세워주고, 그치요? 그 축복이 우리 성도의 삶 속에 회복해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 진 게 아니잖아요. 그치요? 흑암 이기고 재앙 이기고 승리하신 그리스도가 우리 모든 성도의 삶 속에 응답으로, 응답으로 와인 줄 믿습니다. 사단은 우리 인생을 끊임없이 속여요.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그치요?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함이 아니요. 누굴 붙들어 주려 한다고 함이라고요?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여러분이 아브라함 자손이지 않았잖아요. 그치요? 예수 믿는 순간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됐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려고 축복하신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십칠 절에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뭐라고요? 속량하시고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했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뭐라고요? 도울 수 있느니라. 여러분을 능히 도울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마귀 멸하셨지요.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지요. 우리를 붙들어주고 계시지요. 뭐요? 우리를 시험에서 건져내시고 능히 이길 수 있게끔 능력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이 사실을 붙잡고요, 길을 잃은 자들에게 길을 찾아줘야 돼. 교회 떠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사람 때문에, 갈등 때문에. 가만히 가서 얘기해 보세요. 교회에서 사람 때문에, 갈등 때문에 떠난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교회 돈 얘기한다 떠나고, 아, 나 저 인간 싫어서 떠나고. 그치요? 대부분 다 그래요. 교회가 작아서 떠나고, 뭐해서 떠나고, 뭐해서 떠나고. 가서 다 들어보면 육신적인 거예요. 없어요. 여러분은 가서 그들에게 바르게 알려줘야 돼. 너가 사람 때문에 시험된 게 아니라, 그치요? 이 사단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너의 가장 약한 부분을 건드려서, 그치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서지 못하게 하는 거야. 그치요? 바르게 알려줘야 돼요. 네가 교회가 돈 얘기하는 것 때문에 네가 시험된 게 아니라 네 속에 사단이 그 육신적인 부분을 가지고 너를 공격한 거야. 혹시 나 때문에 시험 들었다면 미안해. 그치요? 나도 내 인생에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고, 우리 가서 그, 이거 회복해야 돼요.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서 교회 떠난 사람도 교회 돌아오도록 만들어야 돼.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교회 떠나 있는데요, 지금. 떠나, 떠나고 있어요, 교회를요. 복음으로 도와줘야 됩니다. 불신자들도 많지만 신자들도 많아요. 교회 나왔다 떠난 사람. 정확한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어요. 복음을 들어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복음을 전하는 사람 되세요. 자꾸 시험거리 만드는 사람 되지 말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세요. 그렇잖아요. 내 기준, 내 생각에 사로잡혀서 있지 말고 진짜 주 예수님이 주인 된 걸 가지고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렇죠? 이 축복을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주역이 되셔야 돼요. 오늘도 이 응답을 가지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내 자존심이 깎아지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요. 그렇죠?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이 죄인이었구나. 아, 진짜 내가 속았구나. 아, 진짜 내가 이게 흑암이구나. 이게 내가 알려진다면요, 진짜 다른 사람 용서할 수 있어요. 아, 미안하구나. 내가 속았구나. 내가 주인 됐구나.
여러분, 그래야 사람 살릴 수 있어요. 그렇죠? 예수님은 우리의 국류, 우리, 우리를 위해서 아무 조건 없이 십자가 지신 사랑인 거예요. 그렇죠? 그 사랑이 우리에게도 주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랍니까? 계명은 뭐냐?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예수님 계명이 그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너도 사랑하라. 어떻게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가요? 예수님 사랑 닮기 원합니다. 예수님 사랑 닮기 원하는데 예수님 사랑 어떤 사랑이에요? 십자가 죽음 사랑이에요. 근데 우리가 남을 위해서 죽을 수 있어요? 그게 아니잖아요. 진짜 그 복음에 탁 내 부딪히면 이 복음으로 흑암 이겨버려야 돼요. 제가 지금 하는 모든 말들은 다른 얘기 아닙니다. 흑암 이기라는 거예요. 이게 흑암 얘기지 사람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내가 용서하라는 얘기가 흑암을 꺾으라는 얘기지. 그치요? 아이고 나는 기분 나빠 죽겠는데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흑암 꺾어야 돼요. 이 흑암입니다. 내가 긍휼한 마음 없는 거 흑암입니다. 내가 영원 사람 마음 없는 거 흑암입니다. 그치요? 또 누가 말하겠죠. 아, 맨날 흑암 흑암만 얘기하냐? 사실이잖아요. 그치요? 성경에는. 우리에게 견고한 진을 치고 예, 가장 약한 부분을 가지고 공격하는 흑암. 내가 주인 되어 변하지 않는 그것을 공격하는 사단. 그죠? 자기의 실체는 딱 드러내지 않아요. 그죠? 드러내지 않는다니까. 지금도 사단은 우리를 삼육십일로 끌고 가고 있어요. 지금도 사단은 오직 복음하지 못하도록 끌고 가고 있어요. 전도 선교하지 못하도록 끌고 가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 복음운동하지 못하도록 끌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빛의 망대 세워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누리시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만드신 나, 나의 것, 나의 기준 가지고, 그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여정을 걷기 바랍니다. 그래서 망대 세우라는 거예요. 망대. 그래야 올바른 여정을 걸어갈 수 있고, 그래야 하나님이 여시는 이정표를 바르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치요? 오늘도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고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그분을 붙잡고 나와 교회 현장, 또 하나님 떠나 교회를 떠나 있는 자들에게 진짜 용서하고 그들을 복음으로 안내하고, 그치요? 하나님 모르는 자들에게 진짜 복음으로 안내하는 십자가로 다 이겼구나, 이 사실들을 전하는 증인되기 바라고, 여러분도 십자가로 승리하는 귀한 날 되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 주신 하나님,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 복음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며 나가게 붙잡아 주시고, 죽음의 세력은 자 마귀를 멸하시며 우리 인생 가운데 주인 되셔서 우리 모든 걸음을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늘의 보좌의 축복과 응답으로 힘을 주시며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과 축복으로 역사하옵소서. 오늘 우리 모든 성도의 삶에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과 축복을 누리는 삶이 되기 원하오니 주님이 주인 되셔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그리스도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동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뤄갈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